이번 주에는 꼭 교회를 나가서 요즘쯤 이번 주에는 정말 예배를 한번 드려야, 드려야 되겠다. 하지만 우리 현실은 그렇게 녹록지 않습니다. 세상의 어둠의 세, 그 세계는 더 화려하고 더 아름답고 더 우리에게 달콤한 유혹으로 우리에게 다가와서 세상의 그 물질과 세상의 그 환락은 우리를 유혹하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며 우리는 예배를 꼭 드려야 하는가, 교회를 꼭 가야 하는가, 우리는 또 때로는 우리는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 의문을 가지면서 우리는 그것에서 패배하기도 하죠. 그러나 여러분은 정말 승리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정말 잘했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그런 것 마다하고 아골골짜기까지라도 가라 하며 그, 그런 것 마다하고 여러분 세상의 물질보다도 하나님을 찾으라고 말씀하시며 그 세상의 그 위협 속에서도 우리는 주 앞에 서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며 넓은 길을 가지 말고 좁은 길을 가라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그 좁은 길, 그리고 좁은 문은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명령하신 그 명령이며 우리 크리스찬의 삶은 그 좁은 길, 좁은 문을 가야 하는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해서 좁은 길, 좁은 문을 가면 그 좁은 길, 좁은 문은 생명의 문이요, 승리의 문이요, 하나님의 문이요, 그 영광의 문이요, 문이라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좁은 문, 좁은 길을 가기보다는 넓은 길을 가려고 하고 사람들이 많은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 목사님도 사실은 목회가 좀 변질됐어요. 목회자가 될 때 선언을 하고 선서를 해요. 면접을 볼 때도 또 면접관들이 계속 물어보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너 정말 어렵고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아니하겠느니? 너 자격증이 많은데 너 그 자격증, 너 어렵고 힘들면 너 그 많이 딴 자격증을 따라서 그거, 그 길을 가지 않겠니? 그때 우리는 예, 제가 너무 힘들고 어려우면요, 예, 뭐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하고 제가 이런 자격증도 가지고 있는데 이런 것도 하겠습니다. 아, 제 우리 목회를 하다 우리 교회가 너무 힘들면 돈벌이 그거 하겠습니다. 제가 몸소 뛰어서 돈벌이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사실은 탈락돼요. 그때 우리는 다 같이 이렇게 대답하죠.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렵고 굶어 죽는 한이 있어도 그것이 아무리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아무리 힘든 길이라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길을 가겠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가겠습니다. 좁은 길을 가겠습니다. 좁은 문을 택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러지 않아요. 우리는 세상적 논리를 가지고 세상적으로 바라보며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함락돼 살아가죠. 우리 어디 이뿐입니까? 우리 크리스찬들도 목사가 이랬는데 우리 크리스찬들은 여복하겠습니까? 우리 성도들의 삶은 열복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세계를 알면 그러지 않을 텐데 모르면 모를수록 우리는 세상적 논리를 드러내며 자기의 그 부족한 자기의 그 얄팍한 지식을 드러내며 이러니 저러니 그건 아니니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 우리 크리스찬들은 여러분 좁은 길을 가야 되고 좁은 문을 갈 때 하나님께서 그 좁은 문을 가는 그들에게 동행해 주시고 그 좁은 문을 가는 그들에게 승리를 주시며 기쁨을 주시고 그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은혜와 능력을 우리에게 주세요. 근데 목사님도 성경의 말씀에 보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제가 두 주인을 섬기고 있습니다. 세상의 돈인 이 돈신 맘몬신을 섬기고 있어요. 오늘 회개합니다. 우리 사모와 저가 맘몬신을 섬기고 있어요. 그러니 성도에게 강하고 담대하게 전화 한 통 없어요. 똑같이 예수를 믿고 똑같이 하나님 말씀을 믿는데 힘이 없어요. 능력이 없어요. 말씀은 능력이라고 그랬는데 여러분, 하나님 주여 오늘 고백합니다. 회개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맘몬신을 섬기고 있는 것이 우리 현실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아골 골짜기라도 가야 되는데, 굶어 죽더라도 그 길을 가야 하는데, 내 생명을 다하여 내 목숨을 다하여 주의 길을 가야 하는데, 저는 지금 두 주인을 섬기고 있어요. 그러니 말씀에 힘이 없어요. 말씀에 능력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 삶이 우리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보면서 믿지 않는 놈들을 보면서 야, 예수를 믿지 않는데도 어떻게 저렇게 잘 돼? 예수를 믿지 않는 놈도 저렇게 선하고 착하고 저렇게 좋은 일을 하면서 살아가고, 예수를 믿지 않는데도 저렇게 공부를 잘하고, 예수를 믿지 않는 집안도 저렇게 잘 되는데 왜 그래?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믿어야 하는 사람이고 예수를 믿어야 잘 되는 사람이고 예수를 믿어서 선하고 착하고 성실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세요. 그래서 그리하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시겠다라는 말씀이 그거예요.
오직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우리에게 말이죠. 근데 우리는 세상 것을 보며 세상 사람들 보며 아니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도 저렇게 잘 되는데 굳이 예수 믿어야 하는가? 예, 예수 믿어야 돼요. 그 예수 믿지 않는 그들은 그걸로 인해서 멸망받고 패망받고 여러분 그것을 얼마 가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풀어버리시면 아무것도 아니며 하나님께서 그, 그들의 그 결과를 통해서 지옥 형벌로 떨어지게 만들어요. 물질 때문에 그 가정은 지옥이 될 것이고 물질 때문에 그는 지옥에 떨어질 거예요. 성경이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님이 두 주인을 지금 섬기고 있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